한 여름밤, 성민과 지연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벗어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주말을 보내기 위해 시골에 위치한 오래된 오두막으로 떠났습니다. 오두막은 깊은 산속에 숨겨져 있어 그곳에 도착하기까지는 험난한 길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오두막은 나무로 둘러싸여 있었고 주변의 자연은 마치 그들만의 비밀 정원 같았습니다. 그러나 해가 지면서 분위기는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오두막 주변의 숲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해졌고 두 사람은 자신들이 완전히 고립된 것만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밤, 성민과 지연은 오두막 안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이나 동물의 소리로 여겼지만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하고 규칙적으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오두막 주변을 배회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성민이 용기를 내어 밖으로 나가 확인해보려 했지만 지연은 너무 무서워서 그를 말렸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들은 오두막 주변을 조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상한 점은 주변에는 그 어떤 발자국도 증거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전날 밤의 소리를 꿈이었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성민과 지연은 오두막 안에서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멀리서 들려오는 것 같았지만 점점 그 목소리는 뚜렷해지고 가까워졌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누군가가 오두막 안에 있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확인해보면 아무도 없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그들은 결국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산속의 위치와 악천후로 인해 경찰이 도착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오두막의 전등이 꺼지고 완벽한 어둠 속에서 그들은 한순간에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성민이 용기를 내어 휴대폰의 플래시를 켜고 주변을 비추었을 때 그들은 오두막 한가운데에 낯선 여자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낯선 여자는 희미한 빛 속에서도 분명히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의 존재가 느껴졌지만 동시에 그녀는 어떠한 기운도 따뜻함도 발산하지 않았습니다. 성민과 지연은 공포에 질려 그녀를 바라보았지만 여자는 말없이 그들을 응시만 했습니다. 그 순간 성민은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지만 여자는 대답 대신 슬픔이 가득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았고 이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라짐은 거의 연기처럼 희미해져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성민과 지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그들이 겪은 일이 현실인지 환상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경찰이 도착했고 그들은 경찰에게 그 밤 겪은 일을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오두막 주변을 철저히 조사했지만 그 여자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그 오두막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래전 그 오두막에서 한 젊은 여성이 실종되었고 그녀는 결코 발견되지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영혼이 산속에 남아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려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 여자는 바로 그 실종된 여성의 영혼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 경험 이후 성민과 지연은 그 오두막을 떠났고 그들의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 밤의 기억은 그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실종된 여성과 그녀의 영혼에 대해 생각하며 그녀가 마침내 평화를 찾았기를 바랐습니다. 이 경험은 성민과 지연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어떻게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는 것을.